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얼른 나가봐야 되거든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시고 원하셨던, 아 그토록 원하진 않았나? 아 그토록 원하진 않으셨어요 혹시? 저는 그토록 원하신 줄 알았어요. 아, 요청이 좀 있었던 바로 에이블리 깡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에이블리 깡. 에이블리 깡을 내가 살면서 해볼 줄이야. 근데 진짜 살 게 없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살 건 있는데, 아 물론 살 건 있는데, 진짜 살 건 있어요. 살 건 있는데 뭔가 알리에서 테무에서 봤던 옷들이 에이블리에서 파는데 가격이 차이가 나니까 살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못 샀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 않은 것들로 제가 고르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고요. 아직 몇 개 안 왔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뭔가 예전에 제가 찍었던 방식처럼 몇 개 몇 개 먼저 리뷰하고 넘어가는 형식으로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네 개 와 있거든요. 이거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마 이거 말고 한두 개밖에 더 없어. 일단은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이게 뭐냐면 제가 예전부터 이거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예전에 되게 많이 썼었잖아요. 요즘은 잘 안 쓰는데 근데 이게 다른 색깔들도 나왔더라고요. 이게 언제 나온지 모르겠는데 왜 나한테 말을 안 하고 낸 거야? 약간 핑크기 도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즘 약간 눈 밑에 색깔 들어간 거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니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을 알리에서는 못 사잖아요. 에이블리 이런 데서 기회가 됐을 때 사야지. 그래가지고 샀고요. 파우치를 주네? 역시 이런 알리나 테무에서는 주지 않는 사은품까지 챙겨주는 에이블리. 역시 한국은 달라. 이렇게 투쿨포스쿨 어? 이거 깎는 거 이거 이거 주셨고요. 근데 저 이거 있거든요? 음, 쓰던 거 버리지 뭐. 사실 버릴 때가 되진 않았는데 뭐든 새 거 쓰면 좋잖아요. 이거 두 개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잖아. 잃어버리진 않잖아, 집에 있으니까. 프로타주 펜슬 다 좋은데 깎아 쓰는 거 진짜 귀찮긴 함. 근데 그만큼 예쁘니까 봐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 봐주셔야 돼요. 오! 오! 이거랑 이건데요. 다른 거죠? 하나는 십 호 클래시 휘그, 하나는 이 호 로지 듀. 한쪽에다가 로지 듀, 한쪽에다 클래시 휘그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쁘면은 내일 하고 나가야지. 내일은 왜냐면 약속이 있거든요. 예쁘면은 좋은 약속이기 때문에. 아, 포장을 왜 이렇게 포장을 왜 이렇게 꼼꼼하게 해놨어? 드디어 하나 깠다. 드디어 하나 깠어. 이거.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게 일단은 클래시 휘그. 근데 현재 눈 밑은 약간 요런 상태고요. 이쪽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되게 진하다. 이것 봐. 되게 진한데 뭔가 요런 느낌? 요런 느낌? 클래시 휘그. 약간 말린 장미 느낌? 반대쪽에는 로지 듀를 한번 써볼게요. 얘가, 얘가 좀 더 밝고 펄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밝고 펄이 있죠? 뭐가 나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눈 밑에 너무 너무너무 어두운 색 까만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 음! 어, 뭔가 얼굴도 좀 짧아 보이는 것 같고 마음에 드는데요? 나 내일 이거 하고 가야겠다. <laughs> 이거 하고 나 화장 달라진 거 다들 알아볼란가? 저 앞머리도 붙였잖아요. 앞머리 붙임머리. <laughs> 다음입니다. 이거는 나시를 하나 시켰는데요. 또 나시 사냥의 시작이 됐는데 <laughs> 에이블리를 사용 안 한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사봤고요. 요런 색깔의 나시를 한번 사봤는데 확실히 한국계 포장이 꼼꼼하다. 중국 너네 따라오려면 멀었다. <laughs> 요렇게 생긴 나시고요. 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약간 여, 남, 여성, 여성분들은 아실 텐데 약간 부유방을 가려주는 그런 디자인의 나시입니다. 요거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오, 제가 예상했던 대로 여기 딱 이 부유방을 가려주는 그런 나시인데요. 바지를 안 입어가지고 일어서지를 못하니까 밑에를 못 보여드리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색깔 예쁘고 엄청 쫀쫀하고 괜찮아요. 근데 제가 약간 이 나시가 요 팔 안쪽 끝에 있으면 제가 좀 뚱뚱해 보여요. 제가 어깨가 넓어가지고 요런 나시보다 나시가 요렇게 이렇게 생긴 게 저는 더 날씬해 보이거든요. 약간 항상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쪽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조금 뚱뚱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제가 살을 빼죠 뭐. 좀 뚱뚱해 보이면 어때? 뚱뚱한... 살 빼야지 뭐 어떡해. 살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네, 변명 그만하고 살 뺄게요. 예. 그럼 역시 뭔가 그래도 그런 거 있잖아요. 중국에서 사는 거는 아 실패할까 안 실패할까 뭔가 두려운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에이블리니까 실패란 없잖아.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 옷, 디자인이 좀 마음에 안 들다든지 약간 그럴 순 있지만 딱 받았을 때 어? 그리스 로마신화 옷이라든지 뭐 비닐봉다리 나시라든지 막 그런 식으로 그런 일이 발생할 일은 없잖아요. 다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요. 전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나 뭐 시켰는지 기억이 안 나. 이거 시킨 지 좀 됐거든요. 지금 방에 좀 처박아가지고 좀 됐는데 사실 그 택배 더러운 거 그거 기다리느라고 얘네를 뜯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아! 우와, 나 이걸 까먹었어. 미친 거 아니야? 그냥 여기 머리끈을 또 이렇게 선물을 주시고 그래. 이런 작은 성의라도 이런 서비스가 좀 있어야 사람이 쇼핑을 하고 그럴 맛이 나지. 어 이런 식으로 에이블리 아주 칭찬해요. 네. 인모 앞머리 가발을 샀습니다. 제가 맨날 어 가발을 사가지고 여러분들이 저 언니는 뭔 놈의 앞머리 가발을 저렇게 많이 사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여태껏 알리에서 항상 인모 가발을 못 사고 가모를 샀었어요. 왜 그랬냐? 인모가 없었기 때문이죠. 인모가 없었기 때문에 인모를 못 샀는데 에이블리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인모 앞머리 가발을 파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앞머리 붙임머리를 했잖아요. 저는 분명 변덕이 심하기 때문에 아 또 앞머리 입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앞머리 가발 인모를 미리 준비를 해놨고 앞머리 없이 다니고 싶을 때는 이대로 다니고 앞머리 입고 다니고 싶을 때는 이걸 붙이도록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이걸 시켰어요.
제가 또 인모 앞머리 가발은 옛날부터, 정말 옛날부터 많이 사용해왔기 때문에 이거 실패 걱정이 없거든요. 딱 봐봐. 결이 완전 사람 머리 같잖아요. 완전 사람 머리 같아. 왜냐? 아, 사람 머리니까! 인모, 사람인, 모, 어, 모, 모. 여기 꼬랑지가 아주 적당한 길이로 있고. 그래, 꼬랑지가 이렇게 적당한 길이로 있어야지. 맨날 이상하게 막 그렇게 있었잖아. 이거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근데 진짜 커트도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되니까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제가 이 윗부분도 생각보다 티 그렇게 많이 안 나죠. 제 머리랑 색깔도 똑같고 그 인모다 보니까 그쵸? 약간 이렇게 쓰는 가발인데 어 왠지 저 여기 이거 꼬랑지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잘라줘도 될 듯? 근데 어 괜찮죠? 그래서 앞머리 입고 싶은 날에는 이거 하고 있으면 되잖아. 하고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래, 앞머리 가발이 이래야지. 이래야지 앞머리 가발이지. 여태껏 나는 무슨 앞머리 가발을 사. 역시 여러분 가발은 인모를 사셔야 돼요. 아, 딴 건 모르겠고 딴 건 몰라도 앞머리 가발만큼은 무조건 인모를 구입을 하셔야 돼. 진짜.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지. 내가 그동안 앞머리 가발로 너무 많이 고생을 했어. 오늘 뜯을 거 마지막이다. 이거는 반팔티를 하나 샀는데요. 제가 약간 요즘 유행하는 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좀 이렇게 스포티하고 약간 무슨 유니폼 같이 생긴 옷들 되게 유행하잖아요. 그거를 반팔 버전을 하나 사봤거든요. 짜란! 아니, 후기가 너무 좋아서 샀는데 이거 안 사면 바보예요. 아, 이걸 안 사고 그냥 넘어갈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의 후기여가지고 샀거든요. 약간 아디다스를 연상시키는 그런 옷인데 요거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 위에 그냥 입을게요. 귀찮으니까. 예쁜데? 어때요? 예쁘죠? 어, 괜찮은 것 같죠? 어? 괜찮은데? 여기 여기 딱 잡아주면서 여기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고 여기 삼선 이렇게 있고 이렇게 느낌으로 이런 느낌이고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예쁘게 이렇게 무슨 청바지라든지 아니면 치마랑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빨리 다음 택배들이 왔으면 좋겠다. 리뷰 좀 하게. 다음 리뷰로 넘어가시죠. 아! 자고 왔어요. 깜빡 잠들어가지고 자면 안 되는데 잠들어가지고 에이밸리에서 택배와 마저 왔습니다. 촬영하러 가야 돼가지고 지금 배경도 신경을 못 썼거든요. 시간이 없어요. <laughs> 이거는 조금 티셔츠 치고 값이 조금 있는데 그냥 샀거든요. 어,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저 요즘 약간 이런 디자인에 빠졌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 네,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아, 질도 굉장히 괜찮음. 여러분 미쳤다 미쳤다. 너무 예쁘죠 진짜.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진짜 마음에 들어요. 진짜. 그냥 예뻐요 여러분. 뭐 별다른 말 할 것도 없이 그냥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 아마 한 삼만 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뭔가 돈이 그렇게 아깝지 않은 느낌이라서 괜찮아요. 지금 텐션 너무 떨어졌죠? 아니 먹고 잘 생각이 없었는데 잠들어가지고 지금 시간도 없고 제정신도 아니거든요.
또 하나는 모자를 샀는데요. 밀리터리 모자입니다. 뭐야? 와, 여기 챙이 근데 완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예쁜 것 같아. 챙이 완전 약간 이렇게 퍼진 것보다 약간 모아진 게 더 예쁘거든요. 이렇게 얼굴 라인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얼굴이 길어가지고 폭이 조금 좁은 편이에요. 근데 얘가 이렇게 조여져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져가지고 얼굴도 뭔가 좀 더 작아 보이게 모자도 깊고 여기도 좁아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 아주 마음에 드는걸? 자, 그러면은 나갈 준비를 해볼까? 너 시간 없잖아, 지하나. 너 지금 사실 택배깡 찍은 시간 없었잖아. 시간 없잖아, 너. 자, 나갈 준비 슬슬 해볼게요. 네, 나갈 준비 끝났고요. 와, 근데 이거 쓰니까 이 사이로 속눈썹 보이는 거 진짜 킹받지 않아요? 어쨌든 여러분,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바쁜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얼른 나가봐야 되거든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